이천이십삼 년 표로 삼은 우리 사자성어는 같이 가자라는 사자성어입니다. 옳을까 보낼지 꾸짖을까 물을자로 이루어진 이 사자성어는 이것을 풀어서 우리가 적용해 보면 옳은 것은 받아들여 함께하고 꾸짖을 것은 묻는다는 의미의 사자성어입니다. 영적으로 같이 가자를 적용해 보면 하나님 말씀 앞에 섰을 때 당연히 하나님 모든 말씀은 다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때때로 내가 의심을 하거나 그 말씀이 부담이 되거나 그 말씀이 짐이 되는 그런 경우도 우리가 거부하지 말고 한 번 더 주님께 물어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주어지는 모든 말씀을 아멘으로 다 받아서 누릴 수 있는 같이 가자의 자세로 하나님과 함께 같이 따라가는 그런 복된 삶이 되어지길 바라고, 대인관계에서도 여러분 삶 속에 같이 가자의 삶의 자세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순수하고 옳고 좋은 건 받아들이고 좋지 않고 거부되는 일에 대해서도 배타적이고 부정적이기보다 한 번 더 물어보고 조절하는 여유와 이해와 관용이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 사회는 서로 물고 찢고 남을 탓하는 분열의 위기를 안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자가 우리 정치권에 적용되길 바랍니다. 나하고 방향도 다르고 당도 다르고 이념도 다르지만 상대방이 잘한 것, 상대방이 옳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기쁘게 받아들여주고, 꾸짖을 일이 있거나 불평스러운 일이 있으면 한 번 더 물어보면서 이해와 관용으로 마음이 하나 될 때 대한민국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한자말 사자성어 같이 가자가, 제가 의미를 설명해 드리는데 발음을 그대로 하면 같이 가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주님을 따라서 주님과 같이 동행하는 같이 가자의 자세로 같이 가는 삶을 이루며 삽시다. 우리 성도들의 삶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행함도 수고도 노력도 모두 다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기 위한 것입니다. 바르게 사는 길이 다른 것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만 바라보고 삽시다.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보고 산다는 이 말은 우리 성도들에게 좋은 교훈이고 본받아야 할 교훈입니다만, 또 이것은 세상으로부터 공격을 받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이 말은 영어로 말하면 fix your eyes, 네 눈을 고정시켜라, 픽스해라 on Jesus, 오직 예수님께만 고정하라.
이 시대는 종교다원주의가 지배하는, 그래서 모든 종교를 다 품고 용납하라는 그런 시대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보자 그러면 우리를 향해서 편협되고 좁은 안목을 가지고 독선적인 주장을 한다고 공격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가장 넓은 안목이고 열려진 안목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세상을 한눈 안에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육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에도 말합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도 없나니, 따라 읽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는 이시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연 만물이 참 아름다운데 이 모든 것의 마지막은 죽음이에요. 이 세상에서 죽음이 오지 않을 것이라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연 만물도 죽고 사람도 죽습니다. 이것을 안타깝게 여기신 하나님이, 만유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죽지 않는 영생을 주려고 하나뿐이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의 구세주로 오셨기 때문에 종교를 떠나서 지역과 인종을 떠나서 온 세계가 성탄절이 되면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 성탄을 기뻐하는 이유가 거기 있죠. 사탄이 성탄절의 주인공을 바꾸고 성탄절의 의미를 바꾸어서 엉뚱한 성탄절이 지금 행해지고 있으나 성탄절의 본질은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기 때문에 우리가 오직 예수님만 바라볼 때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있고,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님 안에 축복이 있고, 예수님 안에 열쇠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바라본다는 것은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르는 것이 없고, 하나님의 사랑은 못 이룰 것이 없고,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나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안디옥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도 예수님만 바라보고 사십시오. 먼저 첫 번째, 우리의 위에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삽시다. 예수님은 말할 것 없이 하늘 보좌 우편에 어보드에 우리의 위에 계십니다. 오늘 이 절에 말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따라 읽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뚜렷하게 예수님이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육안으로 하나님 보좌가 보입니까? 그 보좌 옆에 계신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위에 계신 주님, upward에 계신 주님을 어떻게 봅니까? 예수님이 하늘 보좌 우편에서 뭘 하시는가를 우리가 살펴보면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늘 보좌 우편에서 뭘 하고 계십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말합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저와 여러분에서 중보의 기도를 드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믿음으로 봐야만 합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주님이 계심을 믿어야만 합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도 말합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여기에 중요한 것은 하늘 보좌 우편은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거기에 따라오는 항상이라는 말, 쉬지 않고 항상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주님. 여러분, 이 주님을 믿으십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somebody, 누군가가 바로 예수님. 그래서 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심을 믿으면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보는 안목을 얻는 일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의 위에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항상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이천이십삼 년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주님을 따라 주님과 같이 동행하는 같이 가자의 자세로 같이 가는 삶을 이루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삽시다. Fix your eyes on Jesus. 같이 가자의 자세로 같이 가는 삶을 이루며 삽시다. 첫 번째, 우리의 위편, 우리의 upward에 바로 하늘 보좌 우편에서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 이십사 시간 중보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삽시다. 두 번째, 우리 아래편 downward에 바로 우리의 삶의 아래 자리, 고통의 자리에 반석되어 주시고 우리의 고통을 함께 나누어 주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삽시다. 세 번째, 우리의 내면 inward 속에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인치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우리의 왕과 주인으로 모시고 삽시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위에 계신, 내 아래 자리에 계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이천이십삼 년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주님을 따라서 주님과 같이 동행하는 같이 가자의 자세로 같이 가는 삶을 이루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